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간둥이 소리꾼입니다. 오늘은 어, 신라호텔의 호캉스를 다녀왔는데요. 원래 이 영상이 어, 칠월에 갔다 온 영상인데 제가 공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바빠가지고 이제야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여름 휴가를 제주도로 가려 했는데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주도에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어, 한 곳에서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신라호텔을 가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호캉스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은 좀 활동적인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신혼여행 때도 어, 휴양지보다는 그냥 좀 어디 가서 관광도 하고 그 나라의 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을 가자고 해서 칸쿤이나 몰디브, 하와이 이런 곳보다 어, 저희가 동유럽으로 어, 뭐 체코, 헝가리, 오스트리아 이렇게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호캉스를 한번 다녔는데 나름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괜찮았습니다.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생겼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호텔 앞에 공사 때문에 주차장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뭐 발렛을 맡기거나 아니면 직접 뭐 주차를 하고 어, 셔틀을 타거나 걸어가야 했는데 어, 발렛을 맡기면은 어, 다시 차를 찾을 때 그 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 소요된다는 후기를 봐가지고 제가 그냥 직접 어, 차를 주차하고 어, 걸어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셔틀 내부 모습이고요. 이 셔틀을 타면은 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약수역으로 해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걸어가는 게 더 빨라요. 근데 저희는 여름이어가지고 셔틀을 탔습니다. 셔틀 안에서 사진도 한 장 찍었고요. 어, 신라호텔은 어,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팔일에 개관을 했고요. 서울특별시 중구 동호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에는 장충체육관이랑 국립극장 그리고 동국대학교가 있는데요. 어, 서울 중심가에 위치하다 보니까 어, 서울 대표 랜드마크들이 주변에 곳곳에 있습니다. 저희가 캐리어를 끌고 가니까 직원분께서 체크인 하시냐고 물어봐 주시고 짐을 방까지 옮겨다 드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패키지는 이그제큐티브 그랜드 디럭스라는 패키지인데요. 어, 라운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 이십삼 층 라운지에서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Dear Mister John 해갖고 Welcome to Silla. So 이야.
방에 들어가면 이렇게 Dear 미스터 전이라고 해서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 신라호텔 숙소는 두 가지의 view를 고를 수가 있어요. 어, 남산view와 영빈관 view, 이 두 가지를 고를 수 있는데 저희는 남산view를 택했습니다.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고 동국대학교 그리고 국립극장까지 보이는, 어, 그런 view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저기 가운 걸려있는 쪽이 화장실이고, 어, 여기는 세면대, 그리고 오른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패키지가, 어, 두 가지 패키지, 이그제큐티브 중에도 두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그 중에 큰 방을 골랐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방이, 어, 많이 컸어요.
신났어요? 신났어요?
와이프는 지금 계속, 어, 신나가지고 우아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욕실입니다. 욕실 또한 남산뷰가 보이는 욕실이고요. 어, 이 어메니티는 몰튼 브라운이 있습니다. 뭐 샴푸, 로션, 바디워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요. 여기는 냉장고. 냉장고인데 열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여는지 몰라가지고 계속 잘못 열다가 이제야, 어, 제대로 열었습니다. 여기는 먹으면 돈 내는 것들. 확실히 많이 비싸요. 코카콜라 한 캔이 오천 원인가 몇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도 먹으면 돈 내는 것들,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것들. 그리고 여기 밑에 두 칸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냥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열면은 이제 술이 들어있는 와인과 뭐 위스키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무료존입니다. 물, 커피포트, 커피, 어, 차 종류가 있고, 어, 밑에는 찻잔과 티스푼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세 시에 체크인을 하고 세 시 반부터 이제 애프터눈 티 세트를 먹을 수 있었는데, 어, 그걸 먹으러 이십삼 층 라운지에 왔습니다. 어, 시간은 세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였던 것 같아요. 여기도 이 view를 고를 수가 있어요. 남산뷰랑 영빈관 view를 고를 수가 있는데 저희는 방이 남산뷰였기 때문에 영빈관 view를 골랐습니다. 저 밑에 장충체육관이랑, 어, 신라 면세점, 그리고 밑에 영빈관을 볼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는 간단한 견과류 세 종류와 과일 두 종류, 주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견본이에요. 아, 원래 애프터눈 티 세트는 자리에 앉아있으면 서버분이 가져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먹고 나서 더 먹고 싶으면은 또 부탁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커피랑 탄산수도 부탁드리면은 가져다 주십니다. 저희는 살찔까봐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부탁드렸습니다.
저는 이 샌드위치는 안 먹고 다쿠아즈랑 스콘 그리고 요거트 이렇게 세 가지만 먹었어요. 요거트는 요거트 위에 자몽 젤리가 올려져 있어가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세 번 먹었어요. 뭐 이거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어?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아, 그런 거 하지 말래.
애프터눈 티 세트를 먹고 잠시 산책을 나왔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패키지가 하루 숙박을 하면 어, 애프터눈 티 세트, 해피아워, 조식, 브런치 이렇게 네 끼를 주는 패키지인데 애프터눈 티 세트가 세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고 해피아워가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예요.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면 어, 소화를 시켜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산책길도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앞에 보시는 이 건물이 바로 영빈관인데요. 영빈관은 해방 이후 국빈을 위한 전용 숙소로 건립된 건물인데요. 신라호텔에서 천구백칠십삼 년 이 영빈관을 인수해가지고 지금은 회의장이나 결혼식장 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신라호텔 본관인데요. 일 층에는 뷔페인 더 파크뷰, 그리고 페스트리 부티크, 그리고 망고빙수로 유명한 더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산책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여섯 시부터인데요. 보통 여섯 시 맞춰가면 조금 기다려야 된다는 후기가 있어가지고 저희는 사십오 분쯤 갔습니다. 먼저 풀떼기들, 치즈, 그리고 소스 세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육식주여가지고 야채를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동그란 건 버섯 구웠던 거를 이제 식혀서 나온 거예요. 이거는 맛있어서 한 세네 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풀들 이런 것들도 손을 하나도 안 댔고요. 어, 치즈는 제가 호기심에 하나 먹어봤는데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견과류들. 이 견과류들은 낮에 있던 것들과 같습니다. 어, 해피아워가 좋은 점이 술이 무제한이라는 점이거든요. 근데 저는 알쓰여가지고 술을 잘 못 먹습니다. 그래서 샴페인 몇 잔을 먹었습니다. 어, 레드와인이고 그 옆에 화이트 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얼음통에 담긴 것들이 샴페인이에요. 어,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어, 양주와, 어, 맥주 이런 것들이, 어, 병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수도 있고요. 탄산수는 또 따로 말씀드려야 됩니다. 디저트로는 네 종류의 과일과 여러 가지 빵 종류들이 있습니다. 신라호텔이 베이커리가 유명해서 그런지 이 빵 종류들이 다 맛있었어요.
여기 보시는 메론 케이크는 너무 맛있어서 저 혼자 반판 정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 먹었던 어, 요플레와 푸딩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들이 많은 메인 코너입니다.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길게 찍지는 못했는데요. 사진으로 말씀드릴게요. 메인으로는 스테이크, 닭구이, 크림새우, 탕수육, 메로구이가 있었는데요. 가지수는 적지만 음식들이 다 맛있었습니다. 제가 디저트 빼고 딱 이렇게만 세 접시 먹었습니다. 건배도 한번 하고요. 아니 두 번. 밥 먹다 보니 시간이 흘러 밖이 벌써 어두워졌더라고요. 저희는 식사를 다 마치고 어, 창가 쪽에 자리가 남았길래 창가 쪽으로 이동해서 어, 샴페인 한 잔을 더 마셨습니다. 밤에 보는 영빈관은 더 아름답네요. 이 영상은 샴페인의 기포가 별처럼 느껴져가지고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거울에 비친 저의 모습도 한 컷 찍어주고요. 조식으로는 해피아워보다는 비교적 가벼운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어제 같이 놓여있던 소스들, 그리고 여러 가지의 차가운 음식들. 어, 저는 또 이런 것들도 안 먹기 때문에 하나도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와 똑같이 놓여있는 치즈와 견과류. 이 빨간 뚜껑이 잼이고요. 뒤에가 버터, 그리고 여러 가지 종류의 빵이 있습니다. 천으로 덮어놓은 것은 호밀빵이랑 식빵이고요. 옆에 보이는 오믈렛 섹션, 주문하면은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소세지, 베이컨, 감자, 민어구이, 누들, 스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아침에는 주스 세 종류와 우유. 우유가 아주 두 종류가 아니라 하나인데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트 섹션. 저는 안 먹었어요. 그리고 과일들. 저는 빵을 좋아해서 다른 음식들 대신에 빵으로 아침을 먹었고요. 어, 잼이 포도잼, 딸기잼, 오렌지잼 세 가지 종류가 있어서 여러 가지 번갈아 먹었습니다. 그리고 커피는 직원분께 말씀하시면은 가져다 주십니다. 어, 먹는 영상이 없어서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보는 동국대학교 모습입니다. 체크아웃하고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견과류 세 종류와 초콜릿, 그리고 빵 세 종류. 옆에 있는 슈크림 빵이 저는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케이크들, 다쿠아즈 케이크 정말로 맛있습니다. 먹는 영상이 없어 또 사진으로 대체했습니다.
브런치를 다 먹고 주차장에 가기 위해 로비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발렛을 맡긴 게 아니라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올 때와는 다르게 갈 때는 어, 세단이 와서 저희를 주차장까지 데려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은 호텔은 이런 서비스마저 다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신라호텔 호캉스 정말 즐거웠고요. 다음번에는 뷔페인 더 파크뷰랑 망고빙수 후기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